네, 통계하겠습니다. 통계. <clears throat> 자, 통계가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예요. 대표값과 산포도, 그 다음에 산점도하고 상관관계. 오늘 뭐 여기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앞에 원주각 활용해 잘 틀린 유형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대표값 산포도 그쪽의 유형 분석을 하시면서 문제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통계란 것은 자료를 조사하는 거죠. 그것도 이제 여러 개의 자료를 조사하는 거죠. 그리고 이걸 가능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수학적인 도구를 만들어도 그렇게 할 것인가, 뭐 이렇게 생각해서. 자, 일단은 저는 이렇게 인트로를 해볼게요. 경우의 수, 확률, 통계가 한 세트거든요. 네, 그걸 가지고 해보죠. 주사위를 하나를 던집니다. 그럼 이제 뭐 경우의 수도 생기고 확률도 생깁니다. 네, 뭐 그럼 그때 뭐 1이 나올 확률은 하면 이제 대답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제 주사위를 뭐 60개를 뿌립니다. 그래도 경우의 수도 발생하고 확률도 발생합니다. 그죠? 네. 그런데 경우의 수하고 확률은 하나에 대한 질문이라면 뭐 1이 나왔을 때 이렇게. 그 다음 통계는 1, 2, 3, 4, 5, 6 전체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60개를 딱 뿌렸을 때 뭐 1의 눈이 나온 것만 본다면 이게 경우의 수와 확률이라면 전체적으로 1 몇 개, 2 몇 개, 3 몇 개 이렇게 보면은 그럼 통계가 되는 거예요. 네. 이제 그런 분포를 볼 건데, 그 분포를 볼 때, 그러니까 뭐 분포란 것은 말 그대로 분포된 거, 이거 어떻게 다르게 표현해야 되나? 네. 뭐 이렇게 어떤 패턴을 가지고 이제 흩어져 있는가 그런 식의 얘기예요. 근데 수학이니까 이걸 수치로 표현하고 싶어. 그런 식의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 이제 기준이 좀 필요합니다. 뭘 기준으로 얼만큼 퍼져 있어요, 이렇게. 딱 그게 대표값 산포도예요. 뭘 기준으로 이게 대표값이고 얼만큼 퍼져 있어, 이게 산포도인 거죠. 대표값에서는 뭐가 있는 거죠?
중앙값.
예, 평균, 중앙값, 최빈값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산포도에는 뭐가 있죠? 오? 분산과 표준 편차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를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이게 그 각각의 실제적인 의미와 그 다음에 특징 같은 걸 아시면 되는 거예요. 네. 평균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평균한 것은 어떤 거죠? 라고 하면 다 똑같이 만든 걸 평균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뭐 키의 평균하면 키 큰 사람 떼다가 키 작은 사람 붙여서 이렇게, 예, 똑같이 만들어주면 그게 평균입니다. 그때 사용한 게 이제 다 더해서 나누는 거죠. 여기가 지금 8명 있으니까 8명의 키의 평균을 구하고 싶으면 다 더한 다음에 8로 나눈 거야. 이때 나누기의 성질에 뭘 쓰는 거냐면 8로 나눈다는 것은 8등분 8개로 똑같이 나눈다. 이 똑같이를 사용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다 더해서 나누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로 그걸 되게 제일 좋죠. 네. 뭐 맞으면 다 하나 같은 게 되는 거잖아. 그치? 하나만 대답하길 바라는 거잖아. 중심으로. 그죠? 네. 저는 얼마에 저는 얼마 이게 아니고 아 그냥 한마디로 좀 해봐 라고 했을 때 사용하고 싶은 거 하는 거니까. 네, 되게 좋습니다. 중앙값은 말 그대로 가운데 있는 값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크기 순으로 정리해서 보게 되는 건데 중앙값이 갖는 특징들 얘기해보세요. 평균은 이제 뻔하니까 끝났다고 치고 중앙값이 갖는 특징 뭐가 있죠? 중앙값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보세요.
그 값이 짝수개면은
그죠? 홀수개 짝수개 얘기가 있죠. 그죠? 홀수개는 당연히 가운데인데 짝수개는 가운데 두 개의 평균이다 이렇게 교과서에 써 있어요. 가운데 두 개의 중간값인데 네, 그걸 평균이라고 표현하더라고. 어쨌든 네, 그겁니다. 또 중앙값 관련해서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 없나요? 자, 여기도 교과서 읽었잖아. 중앙값 관련해서 얘기가 있었을 텐데.
숫자.
네, 극단적인 값이 있으면 중앙값 쓴다. 예, 중앙값을 써야 쓰는 이유 이런 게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거는 잘 납득이 되십니까? 극단적인 값이 있으면 평균보다 중앙값이 낫다 이런 게? 네. 그러니까 전체를 대표하는 값인데 한 값이 그냥 갑자기 확 커. 그러면은 평균 구했을 때 그게 전체를 어느 쪽도 대표하지 못하는 그런 식의 값이 되게 되는 거거든요. 네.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보시면 맨 뒤에 무슨 이야기 하나 있더만 그 뭐 연봉 협상 얘기였나? 그거 다 읽어보셨나요? 교과서? 그래서 그 스포츠 선수들, 야구 선수들이었나? 연봉 협상하는데 구단은 깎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선수들은 이렇게 올리려고 하고 한데 이제 구단에서 내세운 것은 평균 연봉이 4억, 5억 이렇게 되는데 뭘 여기서 더 올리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선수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중앙값을 봐라 이거지. 중앙값은 훨씬 더 적다. 1, 2억밖에 안 된다. 뭐 이렇게. 왜냐면 그냥 스타 선수들은 연봉이 엄청 높으니까 막 몇십억, 몇백억 이렇게 될 테니까 평균은 쉽게 뭐 한, 네, 인력 쪽에 많이 있어도 4, 5억으로 이렇게 치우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 최빈값. 최빈값에 대해서 또 얘기 다 해보세요. 뭐 있어요?
어, 최빈값이 많이 나올 수 있다?
최빈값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다 똑같으면 안 나온다.
없을 수도 있다. 그렇죠. 이게 특징이죠. 또?
규격화된 자료.
네, 도대체 최빈값은 왜 쓰는가 라고 했을 때, 네, 그렇게 예를 들어서 규격화된 자료 되게 기억해 주셨네. 그래서 옷 치수라든가, 네, 신발 사이즈 이런 게 정해져 있는데 <laughs> 생산을 평균치로 하면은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하는 그런 게 나올 수가 있죠. 그죠? 네, 그런 것도 있고, 그 옆에 작게 써있는데 그 수치로 표현되지 않는 것들, 좋아하는 과일이 뭐야 라고 했을 때 저는 딸기, 저는 수박이요 했을 때 딸기와 수박의 평균 따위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때 이제 최빈값을 쓰는 거죠. 네. 그리고 아까 그 구단 얘기에서는 선수들이 자기한테 유리하게 하려면 연봉이 1억이 안 되는 선수들이 훨씬 더 가장 많으니까 몇 천만 원대 많으니까 최빈값을 들고 얘기를 하면 평균값을 든 구단하고 네, 대비가 많이 되는 거죠. 가장 합리적인 건 이때 중앙값일 테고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게 대표값 3개에 대한 전체 얘기죠. 뭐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러분의 교양과 상식을 위해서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때나 3학년 때 확률과 통계라는 그런 걸 하면은 여러분은 정규 분포를 배우게 됩니다. 정규 분포. 뭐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대칭적이고 예쁩니다. 평균 기준으로 이 퍼진 정도도 늘 똑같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 편차, 표준 편차 한 칸 사이에 여기 맨날 34% 막 들어있는 거 이렇게 다 똑같아요. 네, 뭐 근데 나중에 여러분이 어떤 전공을 하시든지 간에 대학원까지 공부를 하시면 통계를 많이 다루게 되고요. 프로그래머와 같이. 네. 이과가 아니어도 문과도 마찬가지예요. 네. 뭐든 많이 조사하다 보면 맨날 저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서준이의 지각 시간을 조사해서 통계로 만들자고 합시다. 그럼 저 표가 나옵니다. 처음에는 되게 들쑥날쑥 할 텐데 한 1년, 2년 이렇게 모아버리면 그럼 자료가 한 300개, 600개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저 표가 나와요, 진짜로. 저런 그림이. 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만약에 이렇게 좀 치우치다고 합시다. 아까 그 구단 연봉처럼. 그러면은 선생님 이 얘기를 해줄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 봅시다.
이렇게 세 개가 각각 아까 대표값 세 개예요. 뭐가 뭘까요? 한 번만 짐작해 보세요.
대표값이
네, 대표값 세 개, 평균, 중앙값, 최빈값 그 세 개가 각각 여기 세 개라고. 어떤 색깔이 뭘까? 그거 한 번만 생각해 보고. 여기는 이제 그 도수가 표현된 거야. 네. 이 연봉인 선수들이 제일 많고 막 그런 식의 얘기해요. 그죠? 적고. 당연히 이게 최빈값이겠죠. 그죠? 예. 자, 평균과 중앙값은 뭘까? 여기는 아주 고액 연봉자들이 몇 명 없는 거예요. 그죠? 네. 평균이 뭐일 것 같습니까? 예, 분홍색이 평균입니다. 이게 극단적인 값에 중앙값보다 영향을 더 많이 받아요. 평균이. 알겠어요? 네. 그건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아. 이 치우친 이쪽만 보자면, 넓이의 중간? 넓이의 중간은 이 정도 될 것 같아. 왜냐면은 1대 루트 2, 길이비가 1대 루트 2야지 넓이비가 1대 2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정도가 넓이의 중간인 것 같아. 근데 평균은 키 높이를 똑같이 해야 되거든. 그치? 이 여기를 떼다 이렇게 놓을 필요가 있다고. 그런 게 평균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평균이야, 여기가. 알겠어? 이게 중앙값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아, 이건 그냥 듣고 까먹어도 상관없는데. 네, 이렇게 저 치우친 상황에서 왜 평균이 아니고 중앙값을 쓰는지 간단하게 그냥 보여준 거였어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제가 생각할 때 좀 독특한 표현이 중심 경향이라는 표현. 대표값은 중심 경향을 잘 나타내는 그걸 사용하는 거고, 대표적인 게 평균, 그리고 중앙값, 최빈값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료에 따라서 이제 그런 특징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극단적인 이 표현이 그죠? 중앙값하고 평균을 비교할 때 사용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산포도로 갑시다. 산포도엔 분산과 표준편차가 있습니다. 자, 이때 생각을 해보죠. 이런 분포가 있어요. 아, 평균 기준으로 <clears throat> 중심값 기준으로 얼마큼 퍼져 있는지를 수치로 표현하고 싶어. 그래서 퍼져 있는 정도가 100이야, 뭐 30이야 이렇게 했을 때 느껴지는 바를 생각하세요. 어느 쪽이 더 많이 퍼져 있겠어요? 100이겠죠, 그죠? 네, 이렇게 수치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 자, 그럼 뭘 사용하면 좋겠습니까?
퍼진 정도니까 중심에서 떨어진 정도를 사용해야겠죠. 그죠? 이 떨어진 정도들이 그 자료마다 되게 많을 거 아니야. 각 자료마다 하나씩 다 있을 테니까. 그것들의 평균적인 수치를 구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쵸? 자, 그럼 중심에서 떨어진 정도, 이걸 가리키는 용어가 있어요. 그게 뭐죠? 그게 편차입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편차의 정의를 정확히 알고 있으면 좋죠. 편차의 정의, 그러니까 그 식은 뭐가 되죠?
평균
응? 아직 정확히 얘기한 사람이 없어서 기다리고 있어.
평균 빼기 절대값.
다 대가리 박을까? <laughs> 그러지 않았어. 너희들 이 용어 잘 못 쓸 줄 알았어.
음.
변량이라고 해, 변량. 자료값 아니야? 물론 자료값인데 <laughs> 그것에 명확한 이름이 있다고. 변량이라고 해, 변량. 네, 자료를 수치로 표현한 값, 이걸 변량이라고 해요. 네. 그 수학에서 우리 문제 풀 때 늘 구하는 거 중요한 게 미지수잖아요. 통계에서 미지수가 변량이야. 이 자료값이 다 다르잖아. 다 다르니까 변수, 변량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나중에 식 쓸 때는 x라고 표현합니다. 저 변량을. 네. 키 조사하면 키가 변량이야. 170cm 이런 거. 알겠어? 몸무게가 변량이고. 자, 그러면은 변량에서 평균을 뺄까? 평균에서 변량을 뺄까? 아니면 절대값일까?
전량에서 평균.
변량에서 평균을 뺍니다. 이것도 꼭 상식적으로 이해하세요. 헷갈리지 않은 레벨까지. 네. 일단 설명하자면 일반적으로 기준이 뒤쪽이에요. 빼기든 나누기든. 그래서 선생님 키가 기준이면은, 네? 여기서 나보다 큰 사람이 없나? 아이씨. 선생님 키가 기준이면은, 네. 서준이는 플러스가 되겠지만 하영이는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크죠, 그죠? 네. 근데 제 키를 뺐기 때문에 기준이 나를 뺐을 때 그렇게 등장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나누기도 뭐 아시겠지만 분모가 기준량이고 분자가 비교한 대상 뭐 이렇게 됐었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니까 빼기나 나누기 뒤쪽이 기준입니다. 네. 자, 그래서 편차의 평균적인 값을 구하면 가장 좋을 것 같다고. 근데 그게 문제가 있죠. 평균을 구하려면 다 더해서 나눠야 되는데 편차는 다 더하면 0이 되니까 자료가 구분이 안 되잖아. 모든 자료가 0 되니까. 그래서 사용하는 게 제곱이죠. 네. 절대값이나 제곱을 사용하면 좋은데, 예. 뭐 제곱이 더 다루기 쉬워요. 절대값보다. 아마 그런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 통계학을 제대로 배우면 절대편차라고 절대값 쓰기도 합니다. 네. 근데 제곱을 써요. 여기가 교과서에 거의 그대로 표현되어 있어. 아, 편차의 평균은 사용하기 어려우니 사용하기 난감하니까, 네, 그 제곱한 편차 제곱의 평균을 쓴다고. 그래서 그게 분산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분산이 뭐지 하면 편차 제곱의 평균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꼭 기억해, 꼭, 그러니까 잘 인지했으면 하는 것은 분산도 평균이에요. 그걸 꼭 알았으면 좋겠어. 알겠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어려운 문제 중에 뭐가 있냐면 두 집단의 평균, 전체 평균을 구하세요. 이런 식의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또 두 집단의 전체 분산을 구하세요. 이 문제가 있어요. 그 풀이법이 똑같습니다. 왜냐면 분산도 평균이니까. 좀 납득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뭘 얘기를 해보냐면은, 네, 그럼 이제 표준 편차란 무엇일까 하면, 표준 편차가 뭐였죠?
분산의 의미 아닌 제곱.
그렇죠. 분산의 의미 아닌 제곱근이었죠. 그죠? 네. 분산 대신 표준 편차를 쓰는 이유는 뭘까요?
값이 너무 커질 수 있어서.
값이 너무 크다는 부분이 있죠. 제곱됐으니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선생님 키가 170이라고 합시다. 그럼 서준이 키가 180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제 서준이의 편차는, 제 키가 평균이라고 한다면 서준이의 편차는 플러스 10cm입니다. 그죠? 네, 이렇게 자료에도 편차에도 당연히 단위가 붙어요. 그죠? 네. 표준 편차는 말 그대로 standard deviation, 표준적인 편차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편차값이야. 편차의 대표값이라고. 그러니까 당연히 단위가 붙게 됩니다. 근데 분산은 단위가 붙을 수가 없겠죠. 계산상 제곱센티미터 나오잖아. 키면, 그죠? 말도 안 되지. 그래서 우리가 배운 대표값 3개, 산포도 2개, 이 5개 중에서 유일하게 단위를 사용하지 않는 게 분산이에요. 나머지는 이번 시험에 서술형이 있다면 단위 안 써서 감점되는 경우 진짜 많습니다. 네. 하나중 서술형 나오나요? 그렇다면 분명히 단위 안 써서 1점 감점되는 사람들 분명히 나옵니다. 네. 분산은 오히려 써서 감점이 된다면, 그래서 두 가지, 값의 크기가 너무 크다, 단위가 없다. 네. 근데 표준 편차가 되면 둘 다 괜찮아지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설명 다 됐어요. 이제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보시면 유형이 14개네요. N1부터 N14까지. 네. 어떻게 분류되는지 봅시다. 자, 처음에 와, 귀엽다. 평균 구하기, 중앙값 구하기, 최빈값 구하기. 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평균, 중앙값, 최빈값.
뭐 이건 그냥 구하는 것이고 넘어가면, 그 다음에 네, N4는 그냥 그거 다 사용하는 거 같죠? 대표값이 주어졌을 때 변량 구하기니까. N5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건 네, 4번, 5번 다 6번도 평균 중앙값 최인값을 동시에 물어보고 있죠? 네. 4, 5, 6이 네, 이거 세 개를 다 조합한 값이에요. 그죠? 조합한 값이고, 네. 그 다음에 뭐 N6번 같은 평균 중앙값 최빈값의 성질 45번 같이 이렇게 자료를 나열해 놓고 직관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 이런 걸 여러분이 잘하길 바라요. 하나중 시험 기준으로 뭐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인데 애들이 의외로 틀리는 게 뭐냐면 이런 자료 문제, 나열된 자료, 이게 어떻게 더 나오냐면 물컵에 물컵 5개 넣고 물 담아놓고 나온다든가 아니면 그래프 살짝 꺾어놓고 나온다든가, 아무튼 딱 바로 보고 좀 비교할 수 있게 이렇게 했을 때 틀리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이해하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이제 N7번이 편차네요. 7, 8, 2. 네. 그 다음에 N9하고 N10이 각각 분산과 표준 편차입니다. 분산 이제부터 V로 쓸 거예요. 분산이 아니고 variant인가 베리에이션인가 아무튼 그런 거였는데, 네. 그다음 표준 편차 standard deviation, 네, S인데 그 S의 그 그리스 알파벳입니다. 시그마. 여러분 수원 배웠을 때 이 시그마 배웠죠? 이게 그 S의 대문자예요. 좀 닮았습니까? 이게 이제 로마 알파벳, 이 그리스 알파벳. 네. 소문자가 이렇게 생겼어요. S가. 네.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시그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닮았죠, 그죠? 예, 이거 S, 이거 시그마. 알겠어요? 알파, 베타, 감마 그쪽이 그리스 알파벳이야. 그것에 S에 해당하는 거를 갖다 쓸 거예요. 선생님 표준편차 쓰는구나 라고 알아두십시오. 저거 쓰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네, 그 잠깐 뭐 7번, 8번 비교하면 어떤 식이냐면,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7, 뭐 2 더하기 3은 수학 문제 만든 거 있죠. 2 더하기 3은 무엇인가 하고 2 더하기 무엇은 5인가 이거 하고 이런 식으로 유형 하나하나 만들어 놓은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평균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다면 평균을 주고 자료를 하나 구하세요 이런 식의 문제가 있겠죠. 네. 뭐 그런 식으로 좀 나오는 거니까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10번이 표준편차고 11번도 표준편차 이용해서 식의 값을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 이것까지 표준편차인 거죠. 그럼 이제 12번 이 두 집단, 13번이 직관적 비교, 이런 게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6번이 좀 그랬었죠. 그죠? 그 다음에 네, 14번도 좀 그런 것 같아요. 14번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이렇게 해서 내용이 끝납니다. 자, 그렇다면 뭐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지. 이제 문제적인 특징은 뭐가 있는지, 유형적으로는 그냥 그 5개, 대표값 3개, 그 산포도 2개, 거기에 뭐 편차까지 추가하면 6개가 되겠네. 그걸 그냥 확인하는 형태인 거죠. 네. 통계 교과서 정도는 지금 풀었으니까 그래도 아직은 문제적인 특징은 모르겠지. 이건 뭐 미리 선생님이 스포하듯이 얘기해 줄게요. 통계에서 이제 문제적인 특징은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두 집단은 방금 선생님이 어느 정도 얘기했으니까 108페이지 봐보세요. 108페이지 68, 69번. 그 두 문제가 통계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예요. 네. 특히 69번 문제 이런 거. 근데 유형으로 잡혀있는 게 아니고 그냥 유형의 문제 하나 정도 나와 있잖아요. 근데 시험에 가까워질수록 여러분은 계속 이런 문제만 좀 껄끄럽고 나머지는 좀 편하게 풀리는 그런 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것도 간단히 설명을 해놓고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하죠. 69번을 일단 이렇게 설명해 줄게요. <clears throat> 69번은 x 1, 3, y 1 하고 평균은 m이라고 쓸 거야 앞으로. 분산 v 그리고 xy 구하여라 그거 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이해했으면 좋겠냐면 평균은 합을 알려주는 조건이고 분산은 제곱의 합을 알려주는 조건이다 라고 인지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합과 제곱의 합을 주고 곱을 구하세요. 이런 변형 공식 문제입니다. 이것만 이해하면 이 문제는 이제 별거 없어요. 그대로. 자, 왜 그런지 확인만 해줄게요. <clears throat> 자, 평균이 2란 것은 이제 이렇게 쓰는 거죠. 다 더해서 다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걸 5로 나눈 게 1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죠? 이거 나올 수 있겠죠? 네. 4인가 봅니다. 네, 분산은 네. 자, 평균이 1이니까 x에서 1 빼고 편차 제곱 마이너스 1과 1의 편차는 2니까 3과 1의 편차도 2고 y와 1의 편차는 y 빼기 1이고 네, 이렇게 편차 제곱의 평균 그게 이렇게 되는 건데 어떻게 되는 거냐? 이제 x제곱 y제곱 나오죠? 그 다음에 이 평균이 똑같기 때문에 1차항 계수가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2로 똑같아요. 이때는 마이너스 2 x 더하기 y 1차항 이렇게 나와요. 그죠? 나머지 다 숫자죠. 근데 이게 지금 4인 거 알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숫자야. 그러니까 제곱이 하면 나오겠죠. 네. 문제 풀이 구조 알겠어요? 그냥 딱 이런 식의 문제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는 그런 문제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잠깐만. 네. 103페이지 29번 봐보세요. 제가 생각할 때 69번과 29번 두 집단 이런 게 이제 잘 알려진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네. 29번이 뭐냐면 이거 맨날 중앙값 문제예요. 중앙값 걷는다. 평균 중앙값, 최빈값 걷는 것 중에서 중앙값 걷는 게 의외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식이냐면 애들이 좀 있었어. 한 5명 있었는데 누가 나갔어. 전학 갔어. 누가 새로 들어왔어. 그때 중앙값 뭐 이런 식으로 네, 자리를 좀 변화시키면서 평균은 그냥 계산하면 되는데 뿔마로 중앙값은 그게 아니고 크기 비교하자. 근데 그 크기가 얼마인지 알 수가 없잖아. 막 그런 것 때문에 어렵게 좀 나온 상황이 있어요. 네.